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1년 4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김해시 한림면 신천리에 나와 있습니다. 경남 김해시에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국내 이팝나무 소재지 8곳 중 2곳이 있는데요. 요 앞에 보이는 것이 신천리 이팝나무입니다. 김해시에서는 4월 26일 어제죠. 두 곳을 김해시 한림면 신천리와 주촌면 천곡리에 있는 두 곳을 관광 명소화 사업을 추진한다, 이렇게 김해시에서 밝혔습니다. 그래서 뉴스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 이팝나무는 천연기념물 제185호입니다. 이팝나무 30일 날 이번 주 금요일이네요. 오전 11시에 장수 축원제도 예정이 되어 있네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신천리 이팝나무는 천연기념물 제185호로 이 높이가 약 30m 정도 되고 수령은 650년이 된 국내에서 현존하는 이팝나무 중에서는 가장 오래되고 가장 큰 이팝나무라고 그럽니다. 김해시는 최고령 이팝나무, 이 나무를 보호하고 시민들과 관광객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약 시 예산 2억 5천 8천만 원을 들여서 주변 부지, 이 주변 부지를 매입한 뒤에 올해 말까지 약 300평 규모의 소공원을 조성할 그런 계획이라 그럽니다. 참고로 이 신천리 이팝나무는 동네 주민들이 아주 신성시하는 그런 나무인데요. 해마다 음력 12월 말에 마을 사람들은 샘과 이팝나무에 용왕 먹인다 하여 치성을 드린다고 합니다. 아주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유명한 이팝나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김해시에는 이 이팝나무 외에 여기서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그 주촌면이라고 있는데요. 주촌면 천곡리라는 곳에 또 이거보다는 조금 작은 이팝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이팝나무가 우리나라에 8곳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두 곳이 이곳 김해에 있습니다. 그래서 김해시에서 이 두 곳을 모두 조성을 해서 관광지로 조성을 한다, 그렇게 발표를 해서 제가 여기에 오늘 나왔습니다. 이팝나무는 우리나라 남부지방에서 자라는 낙엽성 교목인데요. 물풀의 나무과에 속한다 그럽니다. 주요 분포지는 전라도, 경상도 등 남부지방이며 해안을 따라서는 서쪽으로 인천까지, 동쪽으로는 포항까지 분포한다고 그럽니다.
이팝나무는 5, 6월에 개화하고 지금이 완전히 막 거의 만개됐는데요. 5월이 아직 며칠 남았는데 거의 만개된 상황이죠. 개화하고 열매는 타원형 핵과로 검은 보라색을 띠고 있으며 10월이나 11월에 열매가 익는다고 합니다. 이팝나무 이름은 유래 이팝나무가 무슨 뜻인지 찾아보니까 늦은 봄 이팝나무 꽃송이가 늦은 봄, 뭐 지금은 늦은 봄은 아니지만 이팝나무 꽃송이가 온 나무를 덮을 정도로 피었을 때 이를 멀리서 바라보면 꽃송이가 사발에 소복히 얹힌 흰 쌀밥처럼 보인다. 그래서 이밥나무라고 했으며 이밥이 이팝으로 이팜으로 변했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또 여름이 들어서는 입화 무렵에 피기 때문에 입파목이라 불리다가 입화가 여름이 되면서 입파, 이팜, 이팝으로 되었다는 주장도 있는 그런 이팝나무입니다. 실제로 전라북도 일부 지방에서는 이팝나무를 이파목 또는 이암나무라고 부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6시 한 20분쯤 되어 가는데요. 햇빛이 있는 맑은 날에 왔으면 여러분께서 더 멋진 이팝나무를 볼 수 있을 텐데 날씨가 조금 흐리고 저녁 무렵이라서 그렇게 화면이 깨끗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서 이팝나무는 한 해의 풍년을 점치는 나무로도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흰 꽃이 많이 피는 해는 풍년이, 그러니까 이팝나무에 흰 꽃이 지금처럼 많이 피어 있는 해는 풍년이 들고 꽃이 많이 피지 않는 해는 흉년이 든다고 예로부터 믿어왔다고 그럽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김해시 한림면 신천리입니다. 2021년 4월 27일 저녁 6시 20분경 여기는 김해시 한림면 신천리입니다. 신천리 이팝나무에서 이팝나무 옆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